미래 은퇴를 준비하면서 투자와 계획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한국 사람들 40%는, 즉 10명 중에 4명은 코인으로 미래를 준비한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십니까? 코인 투자, 이제는 단타가 아니라고 합니다. 무려 40%가 노후 준비용으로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의 하나금융연구소에 따르면 한국의 코인 투자자 중에 10명은 노후 준비로 투자를 한다는 겁니다. 특히 50대 절반 이상은 은퇴 준비용으로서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이제는 코인이 연금을 대안을 하는 그런 시대가 되고 있는 걸까요? 가상자산의 투자자의 평균 보유 자산은 약 9,600만 원, 비투자자보다 더 많다고 합니다. 평균 2개의 코인을 보유 중이라고 합니다. 시작은 대부분 소액이지만 지금은 1,000만 원 이상 투자한 사람이 무려 42%나 된다고 합니다. 재미로 시작했었던 20대와는 달리 30대부터 50대 사이는 진짜로 전략적인 투자로 이 코인을 생각하고 투자를 한다라는 그러한 분위기로 바뀌고 있다는 사실. 이제 코인은 투기가 아닌 노후 자산. 여러분 생각은 어떠십니까? 여러분들도 코인으로 은퇴 준비 중이신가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 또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열린 이야기였습니다.